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 자기소개부터 할까요?
네.
네, 좋아요.
아, 저는 일단 이 학번 박소정입니다.
저는 이 학번 김환희라고 합니다.
저는 이 학번 정희원입니다.
저희 이제 역할 분담 할까요?
어, 근데 저 화장실 좀.
아, 네, 네.
혹시 영상을 만들어 보셨어요?
어, 아니요. 저 기획만 일단 해봐가지고.
근데 아, 저도 편집보다는 약간 기획 쪽이라서.
어, 아, 그럼 저희 누가 편집해요?
혹시 편집할 줄 아세요?
알죠?
안녕, 난 REC 정희원. 전 정말 영상을 많이 보고 만드는데요. 일어나서 한 편, 수업 중에 한 편, 집에 들어가다 아이디어 생각나서 자기 전에 한 편, 그리고 자다가도 한 편, 생각날 때마다 바로 편집, 시도 때도 없이 컷 만든답니다. 이건 영상의 대학회, 확신의 한 편, REC 학회.